선우가 점점 멋있게 머리가 변해가고 있다. 선우가 베트남 스타일로 머리 자를까 봐서 엄청 걱정했는데 그게 아니라 되게 스타일에 맞게 예쁘게 잘 자르고 있는 것 같아서 난 점점 마음에 들어지고 있다. 뭔가 작품을 만들듯이 굉장히 심혈을 기울여서 열심히 만들고 있다, 이 사람이. 선우는 점점 눈이 감기는지 잠이 온다. 이제 우리는 이거 하고 나서 나중에 거기를 갈 생각이다. 밥을 먹으러 갈 생각이다. 참, 베트남에 와서 머리를 자르러 오다니. 사실 나도 지헤어 가던 미용실이 있었는데 그 미용실에 있었으면 거기서 머리를 하고 싶었다. 왜냐면 내가 그 머리를 하고 왔을 때 그 베트남에 있는 지인들도 되게 그 머리 어디서 했냐고 많이 물어봤었고 한국에 돌아와서도 그 머리 어디서 했냐고 되게 많이 물어봤었는데
아, 멋지다, 야.
나한테 되게 어울리는 머리를 잘 잘라줬었는데 이번에 와서 확인해 보니까 선우야, 참아야 멋있어진다.
참아, 어쩔 수 없어. 아, 멋있었다. 엄청 멋있다, 야.
점점 멋있어지고 있거든.
<laughs> 멋있다.
만약에 그 지헤어가 만약에 지금까지 있었으면 나도 아마 여기서 파마를 하고 갔을 거다. 근데 가보니까 문을 닫고 없어져서 내가 머리를 못하고 그냥 간다. 근데 아무튼 우리는 올 때부터 여기서 머리를 자르겠다는 마음으로 왔다. 물론 1군 쪽에 나가면 벽돌 같은데 벽에 앞에서 목욕탕 의자만 갖다 놓고 머리 자르시는 분들이 있는 것도 봤었는데 여기는 좀 더 전문가들이다. 헤어를 디자인한다.